이번 영상에서는 오체질의 분류와 체질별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목체질은 목화, 목토, 목금, 목수 이렇게 네 가지 체질로 분류가 되고요. 사상체질 쪽으로 보면 태양인과 관계가 깊습니다. 목체질은 간장과 담낭이 가장 약하게 태어난 체질입니다. 근육, 눈, 옆구리, 생식기 쪽으로 약하고 간장질환, 담낭질환이 잘 생기고 성격적으로 보면 짜증과 화를 많이 내는 체질입니다. 목체질에 자주 발생되는 증상이나 질환을 살펴보면 눈질환으로 안구건조증, 야맹증, 눈부심, 눈물 흘림증, 결막염, 눈충혈, 비문증 등이 잘 발생이 되고, 근육질환으로는 근육무력, 쥐가 나는 것, 근육뭉침 이런 증상이 자주 발생이 됩니다. 정신질환 쪽으로는 짜증을 잘 내고 신경질을 내고 화가 잘 나고 그 다음에 잠을 잘 못 주무시고 자주 놀라고 우울하고 꿈을 많이 꾸고 가슴이 답답한 이런 증상들이 잘 발생이 됩니다. 생식기 질환 쪽으로 보면 방광염, 질염, 배뇨통, 요도염, 사타구니 습진, 고환통 등이 잘 발생이 되며, 간담 질환 쪽으로는 간염, 간경화, 간암, 담낭염, 담석, 담낭암 등이 잘 발생이 됩니다. 그 밖에 두통, 어지럼증, 월경불순, 생리통, 황달, 이명, 옆구리 통증, 아랫배 통증, 신경성 위염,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잘 나타납니다. 두 번째 화체질을 보면 화목, 화토, 화금, 화수 이렇게 네 체질로 분류가 되고요. 화체질은 심장과 소장이 가장 약하게 타고난 체질로 화와 열이 많은 체질입니다. 심혈관, 혀, 구강, 흉부 쪽으로 약하고 심장혈관 질환, 소장 질환이 잘 생기고 특히 신경이 많이 예민해서 신경성, 정신적 질환이 자주 발생이 됩니다. 화체질에 자주 발생되는 증상이나 질환을 살펴보면 정신질환, 심뇌혈관 질환, 구강질환 위주로 잘 발생이 됩니다. 구강질환 쪽으로 보면 입마름, 구내염, 구강암, 구취 등의 증상이 잘 나타나고, 심뇌혈관 질환으로 보면 심부전, 협심증, 심근경색, 고혈압, 중풍, 치매, 부정맥 등의 증상이 잘 나타납니다. 정신질환으로 보면 노심초사하고 화를 잘 내고 잠을 잘 못 주무시고 놀라고 꿈을 많이 꾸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가슴을 답답한 그런 증상들이 잘 발생이 되고, 이 밖에도 가슴이 아프다든지 인후 이물감이라든지 땀을 많이 나고 어지럽고 상열감, 면적 등이 잘 나타납니다.
세 번째 토체질은 토목, 토화, 토금, 토수 이렇게 네 가지 체질로 분류가 되고 사상체질 쪽으로 보면 소음인과 연관성이 있습니다. 토체질은 비장, 췌장, 위장 즉 소화기 계통이 가장 약하게 타고난 체질입니다. 소화기 계통 질환이 많고 대체적으로 생각이 많고 마르고 몸이 약한 편입니다. 토체질에 자주 발생되는 증상이나 질환으로는 소화기 계통 질환 위주로 잘 발생이 됩니다. 소화기 질환 쪽으로 보면 소화불량, 위염, 위궤양, 위암, 오심, 구토, 변비, 설사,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잘 발생이 되고 그 밖에 구순염, 트림, 멀미, 어지럼증, 딸꾹질, 식욕부진, 당뇨 등의 증상이 잘 나타납니다. 네 번째 금체질을 보면 금목, 금화, 금토, 금수 이렇게 네 가지로 소분류로 나눌 수 있고요. 사상체질적으로 보면 태음인 쪽과 관련이 많은 체질입니다. 금체질은 폐장과 대장이 제일 약하게 타고난 체질입니다. 피부, 코, 인후, 기관지, 장, 항문 쪽으로 약하고 폐호흡기 질환, 대장 질환이 잘 생기고 살이 쉽게 찌는 체질입니다. 금체질에 자주 발생되는 증상이나 질환으로는 폐호흡기 질환, 대장질환, 피부질환 위주로 잘 발생이 됩니다. 폐호흡기 질환으로 보면 기침, 천식, 비염, 축농증, 기관지염 등이 잘 발생이 되고 대장질환으로는 변비, 설사, 치질, 탈항 등의 증상이 잘 나타납니다. 또 피부질환 쪽으로 보면 아토피, 여드름, 두드러기, 대상포진, 습진, 건선, 사마귀, 탈모 등의 만성 피부염 증상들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수체질을 보면 수체질은 수목, 수화, 수토, 수금 이렇게 네 가지 체질로 분류가 되고 사상체질 쪽으로 보면 소양인 쪽과 관련이 깊습니다. 수체질은 신장과 방광이 가장 약하게 타고난 체질입니다. 뼈, 허리, 척추, 귀, 치아, 생식기 쪽으로 약하고 신장과 방광 질환이 잘 생기고 몸이 잘 붓고 살이 쉽게 찌는 체질입니다. 수체질에 자주 발생되는 증상이나 질환으로는 신장질환, 방광질환, 생식기 질환 위주로 잘 생깁니다. 신장 방광질환으로 보면 신장염, 방광염, 소변분리, 야뇨증, 빈뇨, 야간뇨, 부종, 결석 등의 증상이 잘 나타납니다. 생식기 질환 쪽으로 보면 전립선염, 전립선암, 월경통, 생리불순, 자궁질환, 불임 등의 증상이 잘 나타나고 이명, 이롱, 척추질환 쪽으로 보면 관절염, 요통, 디스크 이런 증상들이 잘 나타납니다. 지금까지 오체질의 분류와 체질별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